네, 안녕하세요. 민코치의 플래너함께쓰기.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그 오늘도 여전히 그 카드 뉴스를 가지고 시작을 할게요. 오늘의 카드 뉴스 여전히 스탠퍼드식 최고의 피로회복법의 내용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그 책에서 특히나 아이에이피 호흡법에 대해서 굉장히 극찬을 하고 있는 편이고, 그리고 이 책을 읽고 나서 단 한 가지만 머릿속에 기억에 남겨야 된다라고 하면 주저없이 아이에이피 호흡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이에이피 호흡법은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일반적으로 숨을 내쉴 때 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제 화살표가 이제 안으로 들어오기만 하는 오른쪽인가요? 여러분들이 오른쪽으로 보일 것 같은데요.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이제 숨을 내쉴 때 몸이 줄어들게 되는데 안쪽으로, 이때 의식적으로 횡격막에 힘을 줘서 왼쪽에처럼 그 숨을 내쉬면서도 근육이 밖으로 유지될 수 있게 빵빵하게 하는 것, 그것이 아이에이피 호흡법이죠. 그래서 아이에이피 호흡법은 복압이 높아져서 몸의 중심이 안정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 몸의 신체 구조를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 몸이 이 갈비뼈를 위주로 한 이 위쪽에 구조가 있고요. 그게 이제 갈비뼈들은 우리의 이제 내장들을 이렇게 보호하기 위해 있죠. 그래서 그, 그, 그 갈비뼈들이 붙어 있는 게 우리의 등뼈고, 이 척추뼈가 쭉 내려가서 골반에 닿을 때까지 갈비뼈 밑으로는 척추뼈 말고는 다른 어떤 지지할 수 있는 데가 아무데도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거기 근육이 약하면 몸이 당연히 이렇게 꾸부정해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점차 그 호흡하는 것 자체가 얕아집니다. 호흡을 깊이 할 수가 없고 점점 이렇게 숨이 올라와서 숨을 가슴으로만 쉬게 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배에 힘을 줘버리면, 그러니까 숨을 쉴 때 내쉴 때에도 배에 힘을 주면 근육이 이 위쪽에서의 얹혀진 무게를 이렇게 잘 분배해서 허리 밑으로까지 연결해 주기 때문에 일종의 힘을 연결해 주는 게 척추 말고 또 생기는 거죠. 무게를 지탱해 주는 게. 그렇게 되면 이제 몸이 훨씬 더 편안하다. 그래서 몸이 좋아진다라고 말하는 게 아이에이피 호흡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능하면 잘 때, 일어날 때, 이럴 때, 그리고 시간 날 때, 문득 뭐 예를 들어서 문을 열고 나갈 때라든지 그럴 때 뭐 뭔가 트리거를 주셔서 그럴 때마다 이렇게 보급, 복압 호흡법을 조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똑같이 들이마시고 배가 나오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 배가 계속 그 자리에 있게 그렇게 하는 게 복압 호흡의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오늘의 내, 본 플래너 쓰기 내용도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의 플래너 쓰기. 어제 저는 비전으로 치면 어떤 하루를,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관계를 맺어갈지 의식적으로 생각한 하루란 측면에서 팔 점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도 사람들하고 일을 하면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 걸 꼼꼼히 생각을 많이 했던 편이어서 그냥 점수 높은 편을 줬고요. 활력에 대해서는 어제도 저녁에 이제 저녁을 먹고 나서 좀 피곤했지만 이 점수 매기는 게 마음에 쓰이더라고요. 어, 점수 매겨야 되는데 라는 게 신경이 쓰여서 그 오밤중에 자전거를 타고 어쨌거나 열심히 퇴근을 했어요. 또 강의도 들으면서 왔기 때문에 어쩌면 운동 자체가 더 중요하다는 의미를 부여했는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에너지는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절실함 측면에서는 어, 제가 그것을 해야 되는 명확한 이유가 어제 있었죠. 그래서 일들이 다 열심히 해야만 하는 것들이었고, 그래서 그 행동들을 최선을 다했고, 이렇게 꼼꼼하게 다른 사람, 사실 제가 이렇게 꼼꼼한 성격이 잘 되지 못했는데 다른 사람들하고 일을 하면서 계약적인 것들이 내용이 어떻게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이야기를 나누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색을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했던 측면에서는 내 앞에 놓인 방해물들을 의식적으로 잘 피했다. 이런 것까지 같이 고려했을 때는 칠 점이에요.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 사실 그 뭐 회사에 이런저런 뭐 좋은 일이 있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그게 좀 부담이 됐던 탓에 저녁에 저녁 식사를 이렇게 하게 됐던 것. 회사에 남아서 원래 저녁 식사 안 하고 일찍, 일찍 와서 아이들을 보려고 했는데 그게 조금 방해물을 못 이겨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생산성 측면에서는 너무 많은 일을 한번 하려는 유혹에서 벗어나 중요한 일에서 성과를 냈다라는 거는 네, 맞습니다. 중요한 일에서 성과를 만들어 놓으려고 애를 썼던 걸 했고요. 그다음에 영향력 측면에서는 주변 소중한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며 롤모델이 되고자 노력했다. 이건 항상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총 합계 점수는 사십구 점입니다. 그러면 여러 이렇게 사십구 점이라는 점수가 어저께보다는 낮은 점수긴 하지만 여전히 거의 모든 점수대들이 팔 점, 구 점에 포진해 있는 중이어서 굉장히 제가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요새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리고 분명히 점수가 더 높아지려면 제가 코칭이나 그룹 코칭이나 이런 걸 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요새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내 점수를 올라가게 해주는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시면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어제 하루에 대한 점수를 매겨보시고 총점까지 한번 내보시는 시간을 드릴게요. 한 일, 이 분 정도 작성을 해보시죠.
자, 다음 점수를 다 매기셨다고 치면 다음 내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용, 하루 돌아보기에 대한 내용이죠. 하루 돌아보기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어제 제가 최선을 다했던 순간은 저희 내부적으로 일정을 점검한 회의를 했던 것, 그리고 미술품을 투자하는 게 저희 회사에서 내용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중간 검토가 있었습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 중간 검토를 하면서 꼼꼼하게 저희가 예전에 구입했던 뭐 비용이며 뭐 그런 저희가 받았던 인보이스들, 그리고 그 진품, 그 증명서 이런 것들 다 꼼꼼하게 서류들을 잘 묶어놓고 이런 것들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마음을 전하였나라는 측면에서는 그 일들을 이렇게 빼먹지 않고 이렇게 어떤 프로세스를 해야 되는지 매뉴얼처럼 만들어서 진행을 했던 것들이 잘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아, 요렇게 관리하면 뭐 놓치는 일이 없겠구나, 뭐 꼼꼼하게 내용을 다 챙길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하루를 통해, 그러니까 어제 하루를 통해 제가 깨달았던 거는 각각의 일은 그 성과 판단의 기준이 다르다라는 표현인데요. 그렇죠. 어떤 것들은 이렇게 저희가 투자만 하고 그 상대방, 그걸 운영해 주는 분이 따로 있고, 어떤 일은 우리가 직접 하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각각의 일의 성격에 따라서 당연히 그 성과의 성과도 어떻게 내느냐라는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혼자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요새 제가 크게 갖고 있는 화두인데요. 과연 내가 코칭과 강연 같은 것을 통해서 회사에 기여하는 바가 다른 일들에 비해서 작으면 내가 코칭이나 강연을 더 줄여야 되는가, 아니면 그걸로 인한 성과를 더 늘리는 방향을 해야 되는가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데, 어차피 판단의 기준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칭과 강연은 오신 분들에게 좀 더 좋은 그것들을 전해드리고 제 마음도 뿌듯해지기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치면, 어차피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었는가라는 측면이 아니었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걸 그 판단의 기준으로 잡아서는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물론 뭐 이런 강의나 이런 걸 통해 돈을 잘 버는 분들도 있죠. 근데 뭐 그런 분들만큼 제가 능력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제가 만약에 저희 하이퍼포먼스 코치라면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측면 때문에, 즉 내가 하고 있는 코칭과 강연과 이런 것들의 가치를 단순히 내가 그걸로 얼마로 벌어서 회사에 기여하는가로만 생각하지 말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자체가 또 하나의 가능성이고 그 회사에서 추구하는 일 중에 하나인 거고, 그 각자가 어차피 모든 회사라는 게 돈을 잘 버는 분야도 있고 못 버는 분야도 있고 이런 것처럼 그런 그냥 포트폴리오 중에 하나로 갖고 가고 있는 거다라고만 생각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런 방법은 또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감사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저에게 또 되게 해주셨던 게 옆에 있었던 저희 같이 근무하는 김전무님이었는데, 그런 얘기를 공감해 주시면서 어쨌거나 어, 코칭이나 이런 강연이나 이런 일들은 누군가의 자존감을 세워주는 일이고, 그리고 저 하고 있는 저도 몸이 힘들지언정 제가 정말 중요한 일을 했다라는 느낌을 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계속 하는 게 좋지 않겠냐, 당연히 좋은 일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셔서 되게, 되게 저한테 의지가 많이 됐던 어제 하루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어제 하루를 돌아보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하루 돌아보기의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적어보시고, 그리고 어제 감사한 분까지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걸 적으실 때 그 감사한 분에게 무엇에 대해 감사한지까지 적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건 뭐 각자의 방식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 내용들을 작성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진행을 해볼까요? 명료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오늘은 독서 모임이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독서 모임을 굉장히 통찰력 있게 이끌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책이 그 스위치이고요. 스위치는 제가 생각하기에 그 첫 번째 독서 모임에서 가장 뭐랄까 생각에 해볼 것들이 많은 그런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 어떤 통찰을 전할 수 있을 것인가, 오신 분들에게 어떤 통찰을 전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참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통해 제가 만들어낸 최고의 성과는 독서 모임을 잘 해낸 게 당연히 최고의 성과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저희 미술품 투자 관련된 계약들을 재검토하는 것, 이런 것들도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성과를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언제나 에너지 관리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에너지 관리 잘하고, 그리고 음식과 스트레칭 관리도 잘하고 하는 게 제가 지금 해야 되는 일이고요. 그 성과를 꼭 이루어야 되는 이유는 어, 독서 모임을 제대로 잘 해내는 것, 그리고 그 오신 분들에게 만족할 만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은 그야말로 한 걸음을 더 나아가기 위한 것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당연히 잘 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 또한 그거 말고도 미술품 투자 계약 관련해서 저희 내용들을 잘 검토하는 것은 저희가 그 회사가 안정화되기 위해서 당연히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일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결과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든 저희 회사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오늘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여러분들의 하루의 주요 질문인 요 네 가지를 가지고 간단하게 적어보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쭉 적어 보시죠. 자, 그러면 뒷내용 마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뒷내용은요, 현재 가장 중요한 목표 세 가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회사 관련해서는 독서 모임을 이끄는 것 해야 되고요. 그리고 참 오늘 저녁 시간에 그 미팅을 통해서 그 저희 음식, 음식 관련된 그 사업을 하는 조인트 벤처도 또 만들어져요. 이제는 <laughs> 에프앤비 사업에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laughs> 거기에 대한 계약을 또 해야 돼서 그 내용들을 또 꼼꼼하게 계약서 작성하고 만드는 것들 해야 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제 개인적인 관리로는 스트레칭과 음식 관리 열심히 해야 되는 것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신경을 써야 되고, 그리고 제 개인적인 루틴으로는 산책하고 강연 듣기 하는 것들을 꼭 또 하려고 해요. 결국 제가 마음이 차분해지는 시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자전거 타고 출근을 하든 퇴근하는 시간에 강연 들으면서 오는 시간이 가장 생각을 또 정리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 이야기에 집중하면서 딴 데 신경 흐트러뜨리지 않고. 그래서 그 시간은 제가 일종의 명상 시간과 같은 거죠. 왜 가만히 앉아서 조용하게 명상할 뿐만 아니라 동적 명상이라고 하잖아요. 가만히 같은 동작을 반복하는 거. 흔히 말하는 이렇게 왜 뭐 백 배 이렇게 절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동적 명상이라 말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런 것처럼 저한테는 자전거 페달을 돌리고 있는 게 동적 명상의 형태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것으로 만들어진 block time은 오전 시간에 플래너 쓰기를 마치고 나면 운동을 하고, 뭐 출근을 하게 되든 아니면 집에 스트레칭을 하게 되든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독서 모임을 하고 나서 그 미술품에 대한 계약 검토, 그리고 저희 에프앤비 계약서 관련된 재검토를 하고 저녁엔 저녁 모임이 있는 그런 하루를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정이 잡혀 있고요. 그리고 중간 체크는 오후 두 시까지 독서 모임을 제대로 수행했는가를 돌아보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 그 block time과 중간 체크 내용들을 작성을 하고요. To-do list는 네, 아침에 꼭 운동을 어떤 형태로든 하는 것과 독서를 제대로 하는 것, 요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요렇게가 제 오늘 가장 중요한 목표 세 가지를 기준으로 block time과 중간 체크, to-do list를 만들어 놓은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뒷 내용들 쭉 챙겨서 작성하시고, 그래서 그것들을 잘 지켜나가는 하루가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이렇게 아침 일찍 수고하셨고요. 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